나비아는 원액 써서 푸리나 녹았어도 집 짰을 듯. 나 때문에 또 사람이 녹아버렸다고 질질 짰을 듯. 아니, 그냥 울었다고 논란이라고. 뭐지? 난 사람 막 죽이고 백성들 나라에 가두고 신이 눈 뺏고 자식 유기해도 사람들이 엄청 빨라주고 2조도 벌었는데. 에이, 모르겠다. 응, 알았어. 매출 1위. 류웨이 재평가. 다시 보는 리니의 푸리나 재판 만행. 옷 갈아입을 시간도 안 줌. 근데 이 대사는 레알 사이코패스련 같지 않음? 지 아빠 실버 마르시아 셉 다원시 모태 바닷물 때문에 죽은 년이 원래는 바닷물 원액 쓰려 했는데 다른 사람이 말려서 희석시켰대. 레알 사이코패스 아님. 그냥 다 거르고 나비아 까이는 이유. 대리나 전대신이 죄지어서 고생하는데 국민들한테 무능하다고 까임. 푸아송 마을 침몰 때 아무것도 안 했다고 까임. 즉 비아 뿌락치 심어서 폭동 일으킴 바위 속썩임. 옛날 원겔 vs 요즘 원겔 비교. 옛날 오랜만에 원겔 연글이나 정독해볼까? 개족된 병신년 하다하다 일반인한테 태도를 맡기고 있노. 안되겠다. 좀 참았자. 와, 씨발. 시뇨라 몸매 보소. 개족된 개씨발년아, 그걸 왜 죽여? 형, 형, 이거 보세요.
쇼군님, 의심해서 죄송합니다. 숭배합니다. 도우트. 요즘 원겔 오랜만에 원겔 연글이나 정독해볼까? 나비야, 이 미친년 저러다 푸리나 죽으면 어쩌려고? 나비야, EM 뒤진 형성 시발잘라도년아, 네가 한 여지들에서 농도 잘못 맞춰서 푸리나가 녹아버렸으면 네가 뒷감당은 할 수 있는 거냐? 이 시발 호로게 시발년아, 누가 노랑홍어년 아니랄까봐 성능족박은 바위 속성으로 나오면서 폭동까지 일으키는 이 새끼들 국가 전복하려던 딸딸이도 별말 없으면서 나비아한텐 왜 이렇게 엄격하냐? 나비야 나비야, 나 좀 봐봐. 짠, 마르시아. 그게 누군데? 팩트는 푸리나를 제일 심하게 배신한 게 느비임. 성능 좋은 펄이 똥도 빨아준다고 진짜 애쓴다. 니 뇌가 진정으로 푸리나 서사를 봤다면 500년간 알고 지냈으면서 조리 돌림 주도한 요망 느비예트가 사패라고 했어야지. 주변의 죽음을 보면서 신을 의심하고 원망도 할 수 있는 인간 나비아를 패냐. 포칼로스 푸리나의 구원 계획 아니었으면 한천의 못으로 대가리 찍어도 할 말 없는 게 느비예트임. 응, 나비야 이쁘지도 않고 억지번툴 뭐 못생겼고 1히트 스토리에서도 2히트 억집이나 짜면서 3히트 원붕아. 그래서 나 뽑을 거야 말 거야? K O 뽑을게요. 5555555.
스토리로 나비야 깔고 느비예트 커버치는 새끼들 웃긴 이유. 나비야가 하루 개지랄한 동안 느비예트 이 새끼는 시발. 그 개고생하는 푸리나한테 이지랄로 500년 동안 옆에서 꼬비 놔주던 놈인데. 조에트. 온 세상을 떠들썩하게. 그냥 모든 문제는 이 새끼를 패면 해결됨. 레알. 나만 보기 아까워서 공유함. 이나즈만데 이 시발 새끼 족같이 넘어짐.